자, 이렇게 이런 오일이 들어가고 있고요. 또 이 오일이 또 들어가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집어넣고요. 저기 한 바퀴 이렇게 돌아보고요. 다시 여기 오세요. 그 약을 하나 더 넣을 게 있어. 이렇게 돌아보고 타요. 예. 그러니까 바로 여기로만 한 바퀴만 돌고 오셔. 예, 빨리 타세요. 그리고서 그 약을 넣어야 돼. 빨리. 그래야지 되는 거예요.
아니 일단 결제를 해.
그러니까 그 들고 얼른 와서 바로 해드릴게요.
지금 현금이 없어.
예, 알았으니까는 해드릴게요. 정상적으로 다 똑같이 해드리는 거예요. 스톱. 잠깐. 예, 지나가세요. 자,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와서 약이 섞이면 넣자고요, 바로. 지금 저분은 뭐 생전 처음 넣고 처음 왔다는 분인데 어떻게 하는지 한번 이제 그 영상을 보고 이제 또 어떻게 다 치워야 되겠죠. 영상을 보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저분들이 생각을 하는지, 또 좋은지 나쁜지 영상을 통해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또 우리들이 이제 그 커피, 캔커피라도 하나 쫙 마시고 일을 해야 되겠죠.
캔커피를 맛있게 먹어야죠. 아, 갈 적에는 참 좋아요. 고객님들마다 성향이 다 달라서 진짜 고마움을 무척 감사로 느끼는 사람이 있고, 어떤 분은 이제 고마움을 아주 굉장히 막 아주 격렬하게 막 영원히 도움을 이제 주고 싶지 않은 생각 막 그렇게 들게 만드는 분도 있어요. 그게 이제 1000명에 한 명 있은 거예요. 1000명에 한 명. 아니면 뭐 2000명에 한 명 나오는 그런 분 있어요. 아, 이제 무슨 말만 하는지 한 바퀴 돌아보고 그 고객님이 어떤 말을 하는지 이제 들어봅시다. 그리고 내 말 한마디 그 멘트 영상 들어보고 또 이제 다시 마무리 짓고 이제 빨리 이제 이렇게 한가하게 여유를 즐길 시간이 없죠. 이거 그랜드 카니발 범퍼하고 작업을 빨리 하겠습니다. 근데 보험회사에서 빨리 연락을 안 해줘 가지고 조금 늦어지네요.
아, 시원해요. 불은 껐어요. 전기를 아끼려고. 전기 아끼니까 불은 꺼졌고요. 고객님 오면 이게 뭐야, 이렇게 좋아, 왜 내 차가 이렇게 좋아졌지 하는 그런 말 나오게 만들었는데, 고객님은 어떨지, 이게 내 차 맞아? 내 차가 왜 이렇게 좋지? 이러는 걸 심어드린 거예요, 제가. 아, 차가 왔네. 스톱! 네, 내리세요. 안에 여거 열어주시고요. 내 차가 맞아? 왜 이렇게 좋지? 이런 생각 들죠? 이거 내 차야? 이런 생각 들죠?
부드러워졌네.
네, 최고 좋게 해드린 거예요, 제가. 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오일을 넣고자 한다. 난 그런 주의를 가지고 있습니다. 제가 여기서 22년을 했잖아요.
그래요?
22년.
근데 옛날에 다니던 카센터가 있어가지고 거기 가가지고 내가 여기 8년 살았어요.
그렇죠. 예.
여기 장기 그 유성 카센터 거기 다녀가지고
예. 우리 오일 진짜 좋아요. 이거 넣으면 끝내주는 거야. 오늘 행운아예요, 행운. 행운. 오늘의 주인공. 진짜 행운이죠. 왜냐면 이런 오일을 못 넣고 경험도 못하고 평생 생을 마감하는 분도 있어요. 진짜예요.
이게 오일을 주워 먹었다 가지고 이게
네. 그런 것도 집어먹지 않게, 오일도 줄지 않게 약을 넣어드린 거예요, 지금.
그래요?
그 약이 들어가면 오일도 안 주죠.
들어가고 보링해서 그냥 좀 타다가.
이제 얘는 치유가 된 거야. 나중에 타다가 저기 한 몇 킬로야, 그 한 3,000킬로 정도 타고요. 와서 한번 다시 찍어봐서 부족하면 내가 넣어드릴 거예요, 약을. 예, 감사합니다. 예, H모빌이었습니다.